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아 지금 한 분이 구로 디지털 단지역인데 구로 디지털 구로역에서 지금 저 거기서 차를 대놓고 좀 힘들게 계시네.
아, 예, 예, 저 혼동이 있을 수 있어요.
네네.
오?
혼동이 좀 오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뭐 그, 저 어떤 분들이 또 예약을 하셔갖고 참석을 하시나요?
아, 오늘은 상당히 괜찮아요. 오늘은 이제 거의 전, 거의 백 퍼센트 사업하시는 분, 임대업 하시는 분, 아, 이런 분하고, 아, 여성분은 뭐 거의 교수직도 계시고 사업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성 역시 또 이, 아, 임대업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죠. 아, 여성분들은 뭐 연령도 있으니까 그렇고,
나도 그랬는데
상당히 그, 예.
안 그러면
일단, 아, 저희가 모임을, 예, 예, 여기가 저 이십사 명이 모일 수 있는 장, 장소입니다.
아, 여기입니까?
그래서 이십사 명이고, 오늘은 선별해서, 아, 소모임이었는데 오 대 오였는데, 야, 십이 대 십이로, 십이 대 십이로 해가지고, 아, 이렇게 방송을, 아, 아, 저, 저, 회원님을 초대했습니다. 아, 십이 대 십이고, 어, 여성 십이 명, 남성 십이 명인데, 아, 남성분들 전부, 전부 백 퍼센트 자영업 하시는 분이고, 또 한의사 되시는 분도 계시고, 어, 또, 또 뭐 전문직에 종사하는 분 한 분 계시고, 거의 다, 아, 임대업하고 사업하시는 분이요. 그리고, 아, 여성분들은 지금, 어, 이, 뭐 여성분들 역시 임대업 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 계시고, 또 일반 그냥 주부, 아, 주부로 계신 분 계십니다.
아, 오늘은 쟁쟁한 사람만 오시는군요. 예,
일단, 아, 오늘 여기서 십이 대 십이로 해서 모임이 이루어질 거고, 또 만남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리고, 아, 우리, 아, 회원님들 오늘 많이 짝이 이루어져 주셔야 되는데, 아, 요즘 소모임을 하려고 했는데, 아, 많이 지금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일단 다음 주로 다른 분들은 미루기로 하고, 아, 열두 분까지씩만 이렇게 모시기로 했습니다. 이따 또 다시 또, 또 이제 생생하게 이렇게, 아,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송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이따 뵙죠. 예.
네네네. 처음에 오 대 오로 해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신청자도 많으시고 또, 아, 모셔야 되실 분들도 꽤 되시는 것 같고, 이 자리에는 우선 남성님들은, 아, 전문직 아니면 다 자기 사업 하시는 분들이십니다. 또 뭐 임대업 하시고, 또 여성분들도 뭐 일부에는 이제 특수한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거의 이제 본인 사업, 아, 임대나 이런 거 하시는 분이에요. 우선은, 아, 생활적으로 좀 안정되어 있으신 분.
집중 주목하라고 그래요.
아, 제가 가운데서 얘기하긴 좀 힘드니까 참 저 이쪽 좀 집중을 해 들으세요. 왜냐면 지금 촬영도 하고 계시니까 저만 나갑니다. 저만, 저만 나가고. 그래서 아, 오늘 어쨌든 이렇게 찾아주신 회원님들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 지금, 아, 우선은 그래서 경제적으로 누구한테도 부담이 안 되는, 아, 그런 분들 위주로 해가지고 이렇게 모셨어요. 아, 그걸 참고해 주시고, 아, 그리고, 아, 뭐, 재밌는 시간 가지시고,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앞에 계신 분이 파트너가 아니고, 이따가 자리도 이동을 하겠지만은 서로 마음에 드시는 분들 전화번호 다 주고받으시면서 여기서는 막 왜 전화를 안 받냐 이러면서 막 그 사람을 괴롭게 하는 사람 없으니까 전화번호 주시고 서로 나중에 아니면은 정중히 사절, 어, 그 전화 사절한다고 이렇게 문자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쨌든 저는, 아, 저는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대표 에디정 되는 사람이고요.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뭐 방송을 통해서 많이 보시는 분들은 보실 겁니다. 그래서 아, 질적으로나 아, 이런 면으로는 상당히 괜찮으신 분들이 많이 들어오세요. 카페로도 들어오시고. 근데 요즘에 조금 좀 아주 불량한 회원들이 가끔 있어서 문제인데 저희들이 제가 각 아주 그냥 유감없이 그냥 방송을 해버립니다. 뭐 공갈 협박도 막 그러는데 어떤 사람은 본인이 한 짓이 아닌데도 본인 얘기하는 줄 알고 막 항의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아, 그런 분들도 있고 그러신데 어쨌든 지금 저 이렇게 오셨으니까 뭐 음식은 충분히 드셔도 되고 술도 좀 드셔도 되니까 주사만 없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 지금부터 이제 뭐 여기 몇 분 안 되시니까 저희가 한 뭐, 뭐 팔십 명, 백 명씩 올 때는 개, 개인적인 인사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간단하게 나이하고 어디서 오신 것만 말씀하시면 돼요. 직업은 말씀 안 하셔도 뭐 제가 지금 개괄적으로 말씀을 드렸으니까 대강 아실 겁니다. 아, 그 정도만 아, 이렇게 하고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이거 사실은 꽃을 우리 저쪽에 저 앤디김님께서 어, 꽃을 사가지고 오셨어요. 일어나시죠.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아, 이 꽃을 왜 사가지고 왔냐면 이제 남성분들이 마음에 드는 분에게 하나씩 드리려고 그랬는데 어떤 분은 하나도 못 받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어떤 분은 또 많이 받을 것 같아가지고 하나도 못 받는 분은 집에 가면 자살할 수도 있어요. 아, 이게 에스비에스의 그때 짝이라고 하는 프로에서 화장실 가서 꽃 못 받았다고 자살했거든. 그래서 이걸 아주 신중히 생각을 해가지고 이걸 내가 나눠드리려고. 예? 내가. 차라리 내가 하나씩 나눠드리는 게 낫지.
좋은 생각입니다.
예? 어, 여기서 못 받으면은 진짜 자살할지도 몰라. 돈이 뭐 중요해. 그쵸?
목숨이 중요하지.
예? 예, 이게 일단은 사람이 살고 봐야 되니까 제가 꽃 한 송이씩 오늘, 아, 이렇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꽃을, 아, 지금 지원해 주신 우리, 아, 저 앤디김, 아, 사장님께 박수 한번 주시죠. 다시 한번 주시죠.
정신을 못 차리셔, 못 들었어.
예, 예. 자, 꽃, 자, 잠깐 다시 주목하겠습니다. 잠깐 주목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예, 이 얘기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아, 지금 사실 뭐 이렇게 명함 달라고 그러고 전화번호 달라고 그러는데 쑥스러우니까 남성분들도 그렇고 여성분도 그렇고 진짜 내가 저 사람하고 대화 한번 나눠보고 싶다 하시는 분, 여 밖에 자리 얼마든지 많으니까 전 저희 운영진한테 와서 말씀하시면 돼요. 아셨죠? 상관없어요. 아무 여기서는 부담 가실 거 없어. 그 뭐 그저껜가 언제는 무슨 뭐 궁합을 봐달라고 내가 궁합까지 봐주게 생겼냐고. 아니 제가 아 제가 철학을 강의를 하고 뭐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의무적으로 봐줘야 되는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막 뭐라 그랬어. 아니 싫다고 그러면 헤어질 거야? 그리고 이, 이 나이에는 안 맞아도 맞춰가면서 하는 게 이 나이예요. 그 상관없어요. 예? 그러니까 밖에 나와서 말씀하시면 어, 미팅 잠깐 개별적으로 잠깐 잠깐 해드릴 테니까 그렇다고 삼십 분 사십 분씩 안 돼요. 그거 아셨죠? 아, 그러니까 밖에 나와서 잠깐 상관없어요. 나오셔서 말씀하셔도. 그래가지고 지금부터 오늘은 미팅 타임을 차라리 갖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잠깐 잠깐 밖에 나와서. 싫어요? 어때요? 싫으면 그냥 놔두고.
놔주세요.
놔둬요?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냅두래.
예?
그럼 마음에 드시는 분 나가시면 되죠.
예, 말씀, 아, 그러고 싶으시면 나와서 말씀하세요. 그러면, 어, 시간 잠깐 잠깐 드릴 테니까. 상관없어요. 지금 금방 몇 분 안 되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나가실 때 어느 분하고 나가시든 나가셔도 또 뭐 간단하게 또 재밌는 또 뭐 차 한잔 하시든지 술 한잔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지금부터 미팅 시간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아, 예, 지금, 아, 저희 위원님들 지금 한 분 조금 늦게는 오셨는데, 아, 지금 재미있게 대화들 나누고 계시고, 어, 나중에 이제 이렇게 자리를 교체 이동하면서, 아, 그래가지고 마음에 드신 분에게 이제 프로포즈 할 수 있게끔, 아, 그런, 아, 이제 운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조금 있으면은, 아, 지금도 한참 뭐 담소를 나누면서 술 한 잔씩 나누고 계시거든요. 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좀 물어보시고요.
아, 지금 참석자들이 좀 만족을 좀 하십니까?
아, 만족해 하시죠. 여기 오시는 분들은, 아, 경제적으로는 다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고, 뭐, 한의사 선생님도 계시고, 또, 아, 또 뭐, 어, 교직에 계신 분들, 또 뭐 교수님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그래, 아, 지성인이시고, 또 경제적인 활동을 또 왕성하게 하시는 분들, 여성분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조금 이따 자리 이동을 해가지고 대화를 나눌 수 있게끔 하고, 또, 또 마음에 드시는 분들끼리 서로 또 전화번호를 한 사람이 두 사람, 세 사람도 받을 수 있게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이제 통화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 이렇게, 아, 저, 저 커플이 되실 수 있도록, 아, 그렇게, 아, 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 연령대들은 어떻습니까?
예, 연령대는 <clears throat> 사십 대 분이 한 분 계시고, 오십 대 중반부터 육십 대 중반까지 계십니다. 아, 오늘은 그 정도 오십 대, 육십 대가 거의 다 오셨고요. 아, 그렇게, 아, 지금 아주 화기애애한 분위기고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예. 이따 또 뵙겠습니다.
예, 예, 이따 또 뵐게요. 예. 아, 예, 아, 지금까지 이제 운영을 다 마쳤습니다. 그래도, 어, 일 대일 개별적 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우리가 이제 지금 그냥 돌아가신 분이 두 분 계신 것 같아요. 두 분 돌아가시, 계시고, 잠깐만요. 제가 전화 좀 하고요. 아, 예, 예. 좋은 인연 되시기 바라고요. 조금 저 지금 방송 중이니까 조금 이따 전화할게요. 아유, 그냥 저 재밌게들 그 가가지고 결혼 날짜 잡으세요. 아이, 지금 전화보고 같이 있으면서 오시라고 그러는데 뭐 갈 수도 없고, 어쨌든 지금 개별적으로 이렇게 미팅을 다 해드렸기 때문에 거의 몇 분 빼고는, 아, 지금 열두 쌍인데 한 아홉 쌍, 아, 아홉 쌍에서 열 쌍은, 아, 그냥 지금 나가서 외부에 나가서, 어, 차를 한잔 하거나 뭐, 그 커피 한 잔, 아, 뭐, 호프 한 잔, 아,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아, 지금 동기부여가 제공됐습니다. 지금, 아, 뭐, 제가 볼 때는 참치가 아주 최고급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아, 이 가격대에 비해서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아, 그런 지금 음식 내용이었습니다. 아, 음식이 최상은 아니어도 중상 정도는 되기 때문에 참치가, 그래서, 아, 사실 깨끗하고 아주 푸짐하고 좋다고 다 만족해 하셨습니다. 상당히 만족해 하실 겁니다. 그런데 뭐 두세 분, 세네 분 그냥 가셨는데 그건 뭐 어쩔 수가 없고, 그래도 연락처는 다 주고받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오늘 또 이렇게 찬조를 조금씩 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찬조해 주신 우리 회원님들, 아, 여성 회원님 계시고 남성 회원님도 계신데 너무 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얼마 되진 않지만 유용하게 아, 저희 모임 운영하는데 아, 잘 쓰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아, 이상으로 모임의 일정을 어, 다 마치겠습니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토요일날 아, 소모임, 소모임인데 소모임보다 조금 많은 그런 이십사 명의 지금 모임을 운영을 하였습니다. 아, 오늘은 아, 수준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아, 아주 평등한 위치에서 이렇게 모임을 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에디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